쌀쌀하군. 보자. 구축 268, 2포, 140 17. 우리는 54 하나네. 숙사 202. 숙사랑 200이라. 자, 제값을 할까? 268이 너무 들어갔네. 의욕이 너무 넘치는데. 설마 들어가진 않겠지?
관통 성공.
일단 140이 빠졌어. 왜 빠졌을까? 좀 뒤에 있읍시다. 268. 아, 아쉽네.
멋지게 맞췄습니다.
54. 상대편이 저쪽 오른쪽으로 다 모였네.
멋지게 맞췄습니다.
268. 내 핑이 안 좋은 건가?
적 전차 손상.
왜 들어가지? 빼지. 저쪽은 202. 왼쪽에 140. 140 잡기는 글렀으니까 오른쪽을 도와줍시다. 내가 중앙 들어가야지. 2포. 이쪽 오른쪽 나오는 2포 조심해야 돼. 2포.
공격 성공.
공격 성공. 디펜더랑 얘네들이 들어가주네. 중앙 봅시다. 이제 우리 268이 게임하는 중앙을 뚫어버리자. 가자. 빠샬 268 들어와라. 시원시원하게 들어갑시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그렇지. Let's go go. Move move. 저거 수호사랑 오사는 10tier 둘이
공격 성공.
나랑 2682 두 명이서 쉽게 잡을 수 있죠.
이렇게 뚫는 겁니다. 우리 202가 뒤로 잘 빠졌는데 어디 갔냐 쟤? 쟤 140이랑 싸우고 있냐?
튕겼습니다.
튀기네.
적 관통.
장전 내가 더 빨라요? 죽었네. 무섭구만. 7이랑 140이 너무 뒤로 가 있어서 밀 수가 없었어. 그러기 전에는 오른쪽에 2포랑 268이 골목에서 싸우는 동안에 수호사랑 5사 있는 9tier 두 마리를 10tier 둘이서 바로 뚫어주는 게 훨씬 이득이죠. 티어랑 체력발만 봐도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우, 핑 봐. 200. 핑이 200이야. 때류기 상대편은 우리 50맘. 잘하면 이길 수 있고. 컨커러.
전차 기동.
컨커러가 한 발 쏴주면 고마운데. 할 수 있을까? 50맘 올라가고. 제대로인데? 183 오른쪽? 어? 설마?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한 발은 맞췄어. 컨커러 왼쪽 가버리네 그냥. 268한테 한 대 맞았지. 아, 이거 안되는데. 수치라 오른쪽.
공격 성공.
아, 수치리가 안 봐주네. 봐주질 않는구만. 장전이. 아, 아쉽구만. 우리 이제 183이 저거 노릴 수 있어. 그렇지. 어? 제 자리를 저걸 안 해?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수치라.
궤도가 박살났습니다.
공격 성공.
저기 자리를 안 해? 알고 있네? 신기한데? 저기 아는 사람 별로 없는데.
적 격파.
268. 이건 어쩔 수 없고.
관통 성공.
와싸 게이드.
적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거 딜 손해에서 내가 좀 딸려. 근데
관통입니다.
딜 손해가 심해.
관측창 수리.
DPM에서 딸려요.
궤도에 맞았습니다.
빠집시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컨커러가 봐주네. 이러면 이득이지. 수치라 들어와주면 고마운데. Good. 704 있었구나. 자, 너 죽을 뻔했네 진짜로. 개 잘함? 왜 이렇게 잘하지? 왜 이렇게 잘하지? 녹이는데? <laughs> 704. 아주 녹이는데 그냥? 자기 자리를 딱 아는구만. 콩커로까지. 와, 백업까지 해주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콩커 살려야 되는데. 뒤로 빼야지 콩커로는 이제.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뒤로 빼면은 183이랑 저기 보고 있는데. 상대가 못하는 건가? 우리가 잘하는 거야? 상대가 못하는 거야? 저 268이 들어왔을 때 저거를 컨커러가 봐준다는 것 자체가 183이 6일 녹이고 저 자리를 알고. 와, 잘하는데? 되게 잘하는데? 저 자리 알기 쉽지 않은데? 아주 침착하게 잘했어. 야, 그걸 안 해. 정확하게 268을 딱 꼭 집어서. 쉽지 않을 텐데. 50만 레오파드. 우리는 62.
왼쪽이 요새는 큰 의미가 없는 게 아니지만 중형이 많네, 상대편. 우리 중형이 어디 갈지 보고서 절로 가버리네. 들어갑시다. 너무 근데 개활지라서 저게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는데. 중형 전부 오른쪽 545462. 왼쪽은 스탈린. 이거 왼쪽이 틀리네 그럼. 근데 54가 와줬어. 왜 하나일까? 나머지가 어디 갔을까? 우리 62 5454. 체력 빠지는 거 보면은 한두 마리 정도 있다는 건데, 우리가 저봐 한두 마리 있잖아. 야틴 여기서 내가 안 보여요? 54 54. 일단 기다려봐봐.
적 전차 제압.
들킴. 이건 안되겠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왼쪽도 불안한데. 704 어디 갔냐? 왜 저기로 가냐? 에헤이, 저 야틴 잡았다. 왼쪽 들어갑시다. 저 누구야? 숙삼이 혼자 들어가는 건 위험한데.
공격 성공.
레오파드는 잡았어요. 레오파드는 잡았어. 근데 왼쪽이 문제지 이제. 이 스탈린이 어떻게든 뒤로 빠지는 게 문제야.
관통 성공.
뒤로 안 빼네. 어쩔 수 없다. 내가 뒤로 뺍시다. 스탈린은 죽었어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일단 죽었다고 좀 보고서 생각을 해야 돼. 오른쪽에 저거 뭐지? 오공맘인가?
맞았습니다.
오공맘. 오른쪽으로 오공맘이 돌아오는 건 아니구나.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스탈린이 잘 버텼어. 이제 우리 중형들이 돌아오고 있죠? 이 템포에 맞춰서 가면 됩니다. 나까지 들어갔다가는 4대2가 돼버리기 때문에 스탈린이랑 나 둘이서 저 4명을 잡아야 됐죠? 근데 이렇게 버티면서 이제 아군이 돌아올 때
습니다. 궤도 파괴.
들어가는 겁니다.
궤도가 움직입니다.
템포를 맞춰줍니다. 스탈린 살리겠다고 들어갔다가는 4대2가 돼버려서 우리 아군 704랑 중형들이 올 동안 다 죽겠죠?
적 전차 손상.
우리 704 있덜. 704가 뻥. 라인을 보면 돼요. 아군이 저 개활지로 나감으로써 스탈린이 있는 라인으로 돌아오기가 시간이 걸려요. 그럼 내가 중앙에서 시간을 벌어야겠죠. 바로 스탈린을 도와주러 가는 게 아니라 우리 704 그리고 개활지로 갔던 중형들이 돌아올 때까지 시간을 번 겁니다. 스탈린이었다면은, 나라였으면은 우리 2호가, 내가 스탈린이었다면 2호가 중앙에 있는 걸 보고 뒤로 빠졌겠죠. 충분히 2호가 프리 딜을 넣을 수 있게 옆에서 측면에서 방금처럼 오공맘이나 숙삼을 잡은 것처럼 프리 딜을 넣을 수 있게 뒤로 빠지면서 탱킹을 했겠죠. hulldown식으로. 충분히 잘했어요. 2400딜이면 충분히 잘했어. 진짜 잘한 거야. 7발에 7발에 10발에 관 도탄이 4발. 진짜 잘한 거죠. 잘 버텼어. 상대편이 좀 주춤한 것도 있지만 충분히 잘 버텼어요.